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임인일주 여자분의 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을축운을 만나 정인과 정관운을 보면 학생은 열심히 공부하고 납품 수의계약에 성공하고 고시에 합격하고 관직에 나가고 좋은 시댁을 만나 애정을 받거나 부동산 등기를 받거나 관인사업이나 인가나 허가가 성공되거나 또 관성을 갖고 있으면 재혼수가 있으며 월주 정인은 처음에 고생하나 결국 성공하고 취미 분야에서 성공하고 월주 정관은 크게 발달하고 계획이 순조롭고 장애가 없으나 유아에게는 질병이나 사고를 조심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을축운을 만나 정인과 정재운을 보면 심오로 인하여 도덕적 고민을 하고 부동산 매매나 담보대출, 어음 할인 또는 금전거래로 재산을 손실하거나 직장을 잃거나 불상사가 일어나거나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의 사망 또는 중대한 사고가 발생하거나 재성은 욕심이고 인성은 양심이므로 갈등하다 손해볼 수 있고 비견이 정재와 합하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또는 심오의 내조로 재물에서 경사가 있거나 부동산, 주택, 담보대출, 금전거래에서 이득을 보는 운이 함께 오고 월주 정인이 강하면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월주 정재는 성공 직전에 좌절하거나 상사에 반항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을축운을 만나 정인과 상관운을 보면 모친, 학문, 유산, 문서의 정인이 상관을 극하여 오만불손과 방자함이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두뇌로 학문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 연구직, 신문, 방송기자, 선전 및 소개업자가 되거나 모친의 도움으로 열심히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거나 실직이나 질병 중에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직장에 나가고 병을 치료하고 딸 출산 시 모친의 도움으로 양육과 교육을 하고 또는 상관의 반항으로 사업에 실패하거나 딸과 모친이 힘든 운이 오고 월주 정인은 직장에서 분쟁이 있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정축운을 만나 겁재와 정관운을 보면 남편이 첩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거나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정관이 겁재를 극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손상이 발생하고 여성 부하 직원과 경쟁하여 낙직이나 좌천당하고 시누이가 첩을 극하는 운이 오거나 월지 정관은 정도를 걸으니 힘들고 겁재는 무정하고 특이질병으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정축운을 만나 겁재와 정재운을 보면 재성이 좋으면 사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여형제의 대부로 성공하거나 시모의 헌신으로 재물을 성실히 모으거나 또는 시모와 무정하거나 겁재로 인하여 현금 손실이나 사기나 강도를 당하거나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거나 시모의 질병으로 사망이나 경제적 지출이나 손재를 겪거나 폐가망신하거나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성으로 인하여 손재를 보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를 입는 운이 오거나 과분한 결혼을 하면 이혼수가 있고 월지 정재면 육친이나 친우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사기 도난을 당하고 금전운이 나쁘고 겁재로 인하여 재산 손실이나 강도 사기 간통으로 손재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정축운을 만나 겁재와 상관운을 보면 혼성 보컬이나 연구, 중개업, 설교, 논문을 발표하고 본인의 계획을 후배의 도움으로 성공하고 예리한 관찰과 직관력으로 학문, 교육, 예술에 유능하거나 또는 예의가 없고 실언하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구설과 소송을 당하고 욕심이 많아 좌절하거나 색정 및 연애 문제로 관재, 송사, 질병, 단명을 겪을 수 있고 실직하면 명예가 추락하고 지출이 많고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로 어려움이 있고 책무로 어려운데 딸의 질병으로 어렵고 남편과 이혼이나 사별로 어려운데 친구가 돈을 사취하고 여동생이 사업에 담보를 하여 어려운 처지에 빠지는 운이 오고 월주가 상관이면 남의 꾀임에 빠져 큰 손해를 보고 남과 싸우거나 실언으로 손해를 보거나 치맛바람을 일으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기축운을 만나 상관과 정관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실직, 관재구설, 명예훼손, 소송, 생리사별 및 불화를 겪고 혼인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고 시누이가 질병으로 고생하는 운이 오고 잔소리가 심하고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딸이 공직에 종사하거나 효심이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기축운을 만나 상관과 정재운을 보면 딸을 두고 행복하며 재산이 증가하고 연구하는 교수나 연구원 또는 언론인, 철학가, 예언가나 음악인이 정당한 재산을 취득하는 운이 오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공무원, 계리사, 회계사, 연구직으로 돈을 벌고 타인의 실패로 돈을 벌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기축운을 만나 상관과 상관운을 보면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 고혈압, 저혈압, 졸도, 사망의 위험이 있고 남편의 유고나 이혼으로 힘이 드는데 딸의 질병이나 양육으로 고생하거나 또는 상관 상진이면 재산과 명예를 누리거나 다재다능하고 욕심이 많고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학예, 예술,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하는 운이 함께 오고 월주에 상관이 있으면 자기 과신형으로 이별이나 손재수를 당하기 쉽고 건강에 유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신축운을 만나 정재와 정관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고 성실, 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완수하고 모범학생, 사원, 공무원이고 시험에 합격하고 좋은 집안과 결혼하고 시모의 도움으로 영전하거나 근면하고 성실하여 승진하거나 시댁과 화목하거나 또는 자금 회수가 어려워 중도에 장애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신축운을 만나 정재와 정재운을 보면 재미가 없고 직장이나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고 재산의 손실이 발생하고 집의 권한이 시모에게 있으며 극성이 심하며 재가 약할 경우에만 경제활동이 활발해지고 부부 화합하고 시댁의 도움을 받아 원만해지거나 비견과 합의됨으로 남편 운이 없으며 악질적인 남편을 만나기 쉽고 월주 정재는 윗사람의 도움이 있고 금전운과 부하운이 있으나 모친과 일찍 헤어지거나 부업을 갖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신축운을 만나 정재와 상관운을 보면 딸을 보고 두고 행복하며 재산이 증가하고 연구하는 교수나 연구원 또는 언론인, 철학가, 예언가나 음악인이 정당한 재산을 취득하는 운이 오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이 도움을 받으며 공무원, 계리사, 회계사, 연구직으로 돈을 벌고 타인의 실패로 돈을 벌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계축운을 만나 정관과 정관운을 보면 명예와 권위에 대한 욕망으로 노력하면 성적이 향상되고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고 승진하고 타인의 존경을 받으며 결혼하면 시댁 식구와 즐거움이 있고 정관이 겁재를 제압함으로 여형제와 다툼이나 불화가 있고 여자친구와 교제도 하기 어렵고 정관이 또 있으면 재혼수가 있으며 월주 정관은 성실하고 까다롭고 노력하면 상당한 지위에 오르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계축운을 만나 정관과 정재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고 성실, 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완수하고 모범학생, 사원, 공무원이고 시험에 합격하고 좋은 집안과 결혼하고 시모의 도움으로 영전하거나 근면하고 성실하여 승진하거나 시댁과 화목하고 또는 자금 회수가 어려워 중도에 장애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계축운을 만나 정관과 상관운을 보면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실직, 관재구설, 명예훼손, 소송, 생리사별 및 불화를 겪고 혼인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고 시누이가 질병으로 고생하는 운이 오고 잔소리가 심하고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딸이 공직에 종사하거나 효심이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임인일주 여자분에게 을축, 정축, 기축, 신축, 계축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